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좀 깊게 파헤쳐 볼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의 신당 창당 선언인데요.
네, 갑자기 아메리카당이라는 이름까지 내걸었죠.
맞아요. 근데 이게 그냥 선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 미국 대통령이죠. 도널드 트럼프 진영에서 아주 격렬한 반응이 나오고 있어서요. 이게 단순한 해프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단순히 두 인물의 충돌을 넘어서는 뭔가 더 큰 그림이 있는 것 같아요. 파장이 꽤 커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그 지점, 그러니까 머스크는 왜 갑자기 이런 카드를 꺼냈는지, 또 트럼프 대통령 측은 왜 이렇게까지 민감하게 반응하는지, 그리고 이게 앞으로 미국 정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속내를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좋습니다. 먼저 머스크가 X, 그러니까 예전 트위터죠. 거기에 자유를 돌려주기 위해 아메리카당을 창당한다 이렇게 밝혔잖아요.
네, 문구 자체는 상당히 거창한데요.
그렇죠. 근데 그 실질적인 목표는 아마도 상원에서 한 두세 석, 그리고 하원에서 8석에서 10석 정도, 그러니까 아주 소수 의석을 확보하려는 걸로 보여요.
소수의석으로 뭘 하려는 걸까요?
뭐랄까 거대 양당 사이에서 딱 중간자 역할을 하겠다는 거죠. 일종의 캐스팅 보트요.
아, 캐스팅 보트. 그러니까 공화당이나 민주당 어느 한쪽이 과반을 못 넘길 때 이 아메리카당이 결정권을 쥐겠다.
네, 바로 그겁니다. 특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하게 추진하려는 법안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제동을 걸겠다는 의도가 좀 명확히 보인다고 할 수 있죠.
역시 트럼프 대통령도 그걸 바로 알아차린 것 같더라고요. 반응이 정말 즉각적이었어요. 터무니없는 일이다. Ridiculous. 이렇게 말했죠.
네, 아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제3당은 혼란만 가중시킬 뿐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했고요. 심지어 본인 소셜미디어인 트루스 소셜에는 머스크가 지난 5주 동안 완전히 탈선했다. 뭐 이런 식의 원색적인 비난글까지 올렸거든요.
5주 동안 탈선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까지 격분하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밝힌 이유가 있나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그 자신의 핵심 공약 중 하나인 대규모 감세 법안, 이걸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에 머스크가 반대한 걸 직접적인 원인으로 지목했어요.
감세 법안이요?
네, 특히 그 법안 안에 전기차 의무화 조항을 폐지하는 내용이 들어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머스크가 뭐랄까 테슬라 CEO로서 자기 회사 이익 때문에 사적인 이해관계로 반대하는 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죠.
아, 전기차 의무화 폐지. 테슬라 입장에서는 민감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또 반박하기를 과거에는 머스크가 이 조항에 대해서 아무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다고 주장해요. 말이 바뀌었다는 거죠.
진술 공방 양상도 있군요. 또 다른 이유는 없었나요?
그리고 미국 역사적으로 볼 때 제3당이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다는 점도 지적했어요.
현실적으로 성공하기 어렵다는 점을 강조한 거죠.
그렇군요. 근데 단순히 이 법안 문제나 과거 발언 때문에 이렇게까지 전방위적으로 압박하는 건가 싶기도 해요. 트럼프 대통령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반응도 만만치 않다면서요.
맞습니다. 이게 좀 주목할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 같은 고위급 인사가 직접 나섰어요. 테슬라 이사회가 머스크의 이런 정치 활동을 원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요.
재무장관이요? 그건 거의 뭐 경영에서 손 떼라는 압박처럼 들리는데요.
그렇죠. 굉장히 이례적인 발언이죠. 정부 관료가 특정 기업 CEO의 정치 활동에 대해 그것도 이사회를 언급하면서 압박하는 모양새니까요.
와, 좀 놀랍네요. 이것보다 더 직접적인 움직임도 있었다고요?
네, 더 노골적인 압박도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아조리아 파트너스라는 투자사의 CEO 제임스 피시백인데요. 이 사람이 아주 열렬한 트럼프 지지자거든요.
네.
이 피시백 CEO가 테슬라 이사회에 아예 공식 서한을 보냈어요. 머스크의 이런 정치적인 야망과 테슬라 CEO라는 직무가 과연 양립 가능한 거냐? 이걸 제대로 평가해라. 이렇게 요구한 거죠.
이사회에 직접 평가를 요구했다. 이것도 압박 수위가 상당한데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더 실질적인 조치도 있었는데요. 이 아조리아 파트너스가 이번 주에 출시하기로 예정되어 있던 테슬라 컨벡시티 ETF라는 금융상품 출시를 갑자기 연기한다고 발표했어요.
ETF 출시 연기요? ETF면 상장지수 펀드 말씀하시는 거죠? 테슬라 주가나 연동된 상품일 텐데.
맞습니다. 아시다시피 ETF는 주식처럼 쉽고 사고팔 수 있는 펀드잖아요. 이런 금융상품 출시를 갑자기 연기한다는 건 이건 뭐 거의 명백하게 실질적인 불이익을 주겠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밖에 없죠.
와, 이건 정말 단순한 정치적 비판을 넘어서서 금융시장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거네요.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이 지점은 좀 주목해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거대 테크 기업 CEO의 정치 참여 선언이 이렇게 금융계의 직접적인 견제와 압박에 부딪히는 모습이니까요.
그렇죠. 피시백 CEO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지지를 위해 새로운 슈퍼팩을 만들겠다. 이런 계획까지 밝혔어요.
슈퍼팩이라면 그 제한 없이 정치 자금을 모을 수 있는 후원단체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특정 후보나 정책을 지지하거나 반대하기 위해 독립적으로 활동하면서 막대한 자금을 쓸 수 있는 조직이죠. 그러니까 머스크에 대한 압박과 동시에 트럼프 지원을 위한 자금줄 역할까지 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겁니다.
정말 전방위적이네요. 트럼프 진영에서는 머스크의 이런 행보가 구체적으로 어떤 위협이 된다고 보는 걸까요?
가장 큰 우려는 역시 공화당 표 분산인 것 같아요.
머스크의 아메리카당이 결국에는 공화당 성향의 표를 일부 가져갈 수밖에 없다고 보는 거죠.
아, 중도나 온건 보수 표심 같은 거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죠. 특히 당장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잖아요. 여기서 만약 공화당 표가 분산되면 현재 공화당이 다수당인 하원을 민주당에게 다시 넘겨줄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원 다수당 지위가 걸려 있다면 정말 민감한 문제겠네요. 공화당 분열 가능성이 현실적으로 거론되는 건가요?
네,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MAGA, 그러니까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를 외치는 트럼프 핵심 지지층의 유명 인플루언서 중에 로라 루머라는 인물이 있는데요.
네.
이 사람이 공개적으로 터커 칼슨이나 마조리 테일러 그린 같은 아주 강경파 인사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아메리카당으로 합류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언급하면서 분열 가능성을 더 부추기고 있어요.
유명 인사들의 이탈 가능성까지 언급된다면 공화당 내부에서도 좀 술렁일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스티브 배넌 같은 인물도 있죠. 전 백악관 수석 전략가였던 이 사람은 아예 머스크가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이라는 점을 문제 삼았어요.
출신 배경이요.
네. 미국에서 태어나지 않았으니 대통령 출마 자격도 없는데 무슨 신당 창당이냐 이런 식으로 자격 시비를 걸면서 심지어 추방해야 한다는 극단적인 주장까지 하고 나섰습니다.
추방까지 상당히 과격한데요?
그리고 라힘 카삼이라는 또 다른 인물은 머스크가 소유한 X 플랫폼 자체를 걸고 넘어졌어요. 만약 X가 트럼프에게 불리하게 이용된다면 우리는 이 플랫폼을 떠나겠다. 이런 식의 협박성 발언까지 했죠.
X 플랫폼 보이콧까지 언급하는군요. 정말 사방에서 압박이 엄청난데 이런 상황에서도 머스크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건가요?
네, 현재까지는 전혀 물러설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X에다가 아메리카당은 공화당, 민주당 이 양당 모두와 싸우기 위해서 필요하다. 아메리카당이 바로 해결책이다. 이런 글들을 계속 올리고 있어요.
와, 전혀 굽히지 않네요.
네, 자신은 신당 창당 의지를 아주 확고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랄까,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가 강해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일론 머스크의 아메리카당 창당 선언. 이게 처음에는 그냥 두 거물 간의 신경전 정도로 보였는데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네요.
그렇죠. 단순한 개인 간의 갈등을 훨씬 넘어서서 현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 내부의 역학관계, 그리고 심지어 월스트리트의 금융자본까지 얽히고 설친 아주 복잡한 싸움으로 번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네, 특히 테슬라 이사회에 대한 압박이라든지 ETF 출시 연기 같은 조치들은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느낌까지 주는데요.
맞습니다. 그만큼 트럼프 진영에서 머스크의 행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청취자 여러분께서는 이 상황 지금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한 명의 거대 기술 기업 CEO가 이렇게 직접 정치에 뛰어들겠다고 선언한 것이 미국의 정치 지형, 특히 그 견고해 보이는 양당 체제에 과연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과연 제3당이 현실적으로 미국 정치에서 유의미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말처럼 정말 혼란만 가중시키는 찻잔속 태풍으로 끝날 수도 있거든요.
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과연 일론 머스크의 이 아메리카 당이 정말 미국 정치라는 큰 연못에 기존 질서를 흔드는 강력한 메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결국은 그 거대한 기존 정치 세력들의 강력한 저항과 견제 앞에서 힘없이 좌초하게 될까요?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궁금해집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